머리가 나쁘면 암만 제가 재밌는 얘기해도 어떨 때 보면은 재밌는 얘기를 해도 여기서 웃지 않고 집에 가서 화장실에 똥 싸면서 웃는 분들도 있어요. 예, 대가리만 좋으면 이게 웃는 것도 다 이게 습관도 습관이지만 머리가 좋으면 빨리 그만큼 캐치가 빨라요. 캐치가. 예, 그죠? 예. 예, 들어오시면 나가는 길이 없습니다. 예. <laughs> 되돌아가 주세요. 네. <laughs> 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첫날에는 깜짝 놀랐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르르 왔다가 앉는 게 아니고 일로 가더라고. 가는 길인 줄 알고. 그래서 참 당황스러운데 지금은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의 보면 이게 이것도 습관이 하나죠. 예, 처음에는 몰랐던 게 이제 조금씩 알아가니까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장님 자전거는 여기로 출입 금지입니다. <laughs> 어서오세요. 예, 나가는 길이 없으니까 조심히 나가세요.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또 뭘 말하고 싶은 거는 그 조직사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이제 국정도 국회도 좀 한번 건드려 봅시다. 예. 이제 조직사회가 만들어지는 이유, 우리 대한민국도 대한민국이고 각 나라마다 뭐 미국, 뭐 멕시코, 중국, 프랑스, 일본 이렇게 있듯이 조직이란 게 생겨나요. 조직이란 게. 그리고 그 조직사회에서 여당, 야당 나눠집니다. 근데 여당, 야당에도 나눠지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분류. 노조라는 게 또 새롭게 생성이 돼요. 그죠? 예. 노동운동 한다고 하시죠. 노동운동. 노조라는 게 생겨요. 그렇게 단합이 안 되는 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세계예요. 예. 참 이게 안타까운 것 같아. 보면은. 예, 통일이 안 되잖아. 같은 한 나라에서도 통일이 안 되고, 같은 모임에서도 통일이 안 되는 이유. 나라도 노조가 있고 여당, 야당이 있는데 왜 같은 모임에는 여당, 야당이 없을 수가 있겠냐 이거예요. 예. 박수 받을 만한 식구들 빨리 박수 한번 쳐줘. 예. 그럼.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이런 경우. 어떤 경우냐면은 국회의원 이제 17대하고 17대 국회의원들하고 18대 국회의원들이 모인 장소가 있어요. 모여서 국정회의를 합니다. 싸움이 많이 일어나요. 싸움이 많이 일어나. 그래서 국회의장이 물어봐요. 자, 제 말에 동의하시는 17대, 18대 그 국회의원들은 일어서라고, 기립하시라고. 기립을 합니다. 근데 18대 회원들만 이렇게 다 일어나요. 국회의원들만 쫙 일어나고 17대 의원들은 앉아 있습니다. 조사를 해봤어요. 조사를.
조사를 통계적으로 내보니까 딱 한 가지가 나오더라고. 18대 국회의원들은 족같은 놈들이고 17대 회원들은 앉아있는 놈들은 족도 아닌 놈들이다. 이렇게 결론이 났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야, 그럼 나라가 그만큼 이게 힘들단 말이에요. 통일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가 주어지는 것에만 삶의 목적을 둔다면은 어떻게 살아가기가 쉽다는 말이에요. 박수 한번 더 주십시오. 나는 진짜. 예. 나는 여기 있을 인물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내가 아직도 꿈이 대통령이죠. 내가 꿈이. 대통령 한번 하고 죽는 게 소원입니다. 예. 참, 예. 이제 이런 말 하면, 왜 이런 말을 안 하냐면은 제가 막 욕설도 막 할 줄 알고 하는데 재밌는 이야기가 많아요. 근데 요즘 또 시대의 흐름에 맞춘다고 그냥 이제 이런 말은 접어두고 노래만 하다 보니까 모가지 아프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이야기들 참 많이 알고 이런 얘기도 처음 들어보셨죠, 그죠? 참 상당히 머리가 좋다니까. 금방 사모님 두 분은 머리가 좋은 거예요. 딱 말하니까 어떻게 다 알아듣고 박수잖아. 이거 암만 설명해도 몰라요. 그럼. 이제 노래는 좀 이따 합시다. <laughs> 예, 예. 제가 어제도 참 이런 말을 내뱉었어요. 예. 그 어제 한 말 기억나죠? 하루에 한 번씩 새겨드려요. 항상 저는 그렇거든요. 금 중에서도 황금도 있고 뭐 18K 뭐도 있고 24K도 있고 순금도 있고 백금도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금은 지금이라고 생각해요. 지금이라고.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지금 이 순간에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살아간다면은 우리는 예, 성공한 삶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노래 한 곡 할까요? 그래, 노래 한 곡 합시다. 예. 아, 참나. 나 이제 이 길로 풀릴 게 아니고 무당이나 대통령을 했어요. 맞아. 예, 그래도 대통령이 낫지. 대통령 하면 그래도 테레비 한번 나오잖아. 테레비 한번. 테레비 한번 나와가지고 어떻게 마지막에는 깜빵을 가지만은 예. <laughs> 가게 돼 있어요. 여당, 야당, 뭐 노조가 있는 이상 무조건 가게 돼 있어요. 사람이 뭐 털어서 먼지 안 나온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예. 참 웃긴 얘기도 참 희한한 얘기도 많아. 예. 별이 마미 마미. <laughs> 에휴 귀여워라. 예. 그 인생이라는 노래 하나 주세요. 예. 이러한 이러한 일들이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10분 만에 해결이 나옵니다. 막 편하게 예, 다음 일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가끔씩 가다가 이제 경로당을 자주 가요. 경로당을 자주 가는데 어떤 날은 제가 그런 날이 있었습니다. 경로당을 갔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있었는데 갑자기 할머니들이 안 보여요. 할머니들이 안 보여. 여기 이제 우리 안성이거든요. 제가 안성에 경로당에 있는데 할머니들이 안 보이는데 내가 할아버지들한테 물어봤어요. 고민이 있어서 갔는데 이것도 옛날 멘트인데 참 이게 재미스럽게 다시 또 표현하죠, 그죠? 이 상당히 머리가 안 좋으면 절대 못해요, 이거를. <laughs> 옛날에 이런 멘트가 많았어요. 근데 좀 새롭게 좀 바꾸고 있는데, 내가. <laughs> 자, 준비됐으면 때라는 노래 한번 가겠습니다. 자, 준비되면 차렷 경례. 아버지, 내가 가위 쳐드릴게요, 이따가. 네, 네. 안 키면 내려줘. 낮춰야 할 때는 낮춰야 하고 물러나야 할 때는 물러나야지. 오르고 오르면 끝이 있듯이 내게 올 때도 끝이 있다네. 막막한 하루하루 힘들다면 하늘 한번 보고 힘껏 소리쳐 기회는 누구에게 다가온 건 내게도 그럴 때가 올 거야. 이왕이면 웃고 살면 행복해지고 기왕이면 웃고 살면 즐거워지고 영원히 힘들 것만 같았던 지난 일들도 돌아보면 후회되겠지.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이 순간 때가 되면 돌아보는 웃는 날 온다. 오늘도 힘차게 어깨를 펴고 가족 사진 보며 힘을 내야지. 막막한 하루하루 힘들다면 하늘 한번 보고 힘껏 소리쳐 기회는 누구에게 다가온 건 내게도 그럴 때가 올 거야. 이왕이면 웃고 살면 행복해지고 숨쉬기 안 돼. 힘들어가지고 목이 아파서 힘들 것만 같았던 지난 일들도 돌아보면 추억되겠지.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이 순간 때가 되면 돌아보면 웃는 날 온다. 오늘도 힘차게 어깨를 펴고 가족 사진 보며 힘을 내야지. 지나간다 지나간다 순간 내가 되면 돌아보면 웃는 나름다 오늘도 힘차게 어깨를 펴고 가족사진을 보며 눈물 내야지. 고마워요. 야, 노래가 참 기네요, 이거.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금 순간 내가 되면 돌아보면 웃는 나름다 오늘도 힘차게 어깨를 펴고 가족사진을 보며 눈물 내야지. 짠짠짠짠. 야, 얘가 생전 전문용어로 그게 뭐라더라. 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때 어디서 있었던 일이, 그거 혹시 아는 사람? 어? 그렇죠. 데자뷰 현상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이 장면도 내가 꿈속에서 봤거든요. 꿈속에서 어제 저녁에 꿈속에 보니까 손님들이 왔다가 저 앞에서 들어오지도 않고 뺀질 뺀질 말 안 듣고 이렇게 눈구녕만 쳐다보고, 예, 가는 모습을 봤는데 지금 이 장면을 또 보니까 상당히 무섭고 공포감이 형성이 되네요. 예. 마이크 테스팅, 아가리 테스팅, 저동아리 숑숑숑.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 가세요? 예. 응? 별이? 별이 저기, 별이 어머니께서 지금 이렇게 <laughs> 잘못, 이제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교량이 있어요, 교량. 다리가 딱 생기고, 그때는 옛날에 다리가 어디 있어. 돌다리도 참 힘든데, 다리가 없으니까 저기를 이제 건너가야 육지에 갈 수가 있어요. 육지로 딱 나가야 되는데, 뱃사공들이 그날 없던 거야. 없어가지고 이제 한참을 헤매다가 저기를 갔어요. 이제 잘 데가 없으니까 서당이 하나 있어요. 서당이. 서당이 있으니까 뭐 일단 미리 받았겠지만은 서당이 있어서 거기에 하룻밤 묵으려고 갔어요. 배가 없어서 이제 하룻밤 잘라고. 그래서 문을 이리 오너라 두드립니다. 이리 오너라 두드리니까 문을 열어줘요. 근데 애들이 한 두 명이 나와요. 애들이 두 명이 나오니까 내가 오늘 하룻밤을 묵어가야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들어가서 그 선생님 있잖아요. 선생님. 그 이제 총장님을 만나 얘기를 해야 되니까 우리 이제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오겠다 하고 다 갔어요. 문을 닫고 들어가가지고 한 조금 있다가 한 5분 정도 있다가 다시 옵니다. 애들이 그때는 한 10명이 우르르 와요. 우르르 와서 김삿갓이니까 거지 같잖아요. 거지 같으니까 무시를 하는 거예요. 무시를 하고 애들이 10명이 나와서 우리 선생님이 안 된대요. 딴 데 가서 자세요. 이랬던 거예요. 그때 섬에는 서당 하나밖에 없었거든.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알겠다. 내가 딴 데 가서 잘 테니까 종이와 붓을 다오. 그래갖고 종이와 붓을 갖다 줍니다. 그래서 글을 써요. 시를 하나 적어가요. 뭐라 딱 적냐면 그때 서당 내 조지 방중 지미씨. 진짜야 이거. 예, 진짜 있는 얘기예요. 서당 내 조지 방중 지미씨, 그 다음에 선생 내부라 이래가지고 편지를 하나 줘요. 그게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여기는 이 얘기는 진짜 실화입니다. 원래 선조부터 인터넷 검색해도 이렇게 나와요. 잘 봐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인터넷 진짜 나옵니다. 이거는 잘 보세요. 여러분들도 이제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이게 딱 해가지고 여기 빈석 김삿갓 시 여기 묘에 적혀 있어요. 이게. 예. 이 선조들이 대단한 거예요. 예, 선조들이 딱 보면은 여기 한 개 있을 건데 여기 있네. 찾았다. 김삿갓 묘에 가잖아요. 김삿갓 묘에 가면은 이게 비석에 딱 나와 있어요. 서당 내조지 방중 지미씨, 예, 이렇게 하고 딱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 일찍이 서당에 있는 줄 알았는데 방에는 선생밖에 없더라. 예? 그래가지고 예, 나오란 놈은 안 나오고 학생 10명만 나오더라. 이런 내용을 드린 이제 이렇게 시를 써봤어요. 이게 선조들이 욕 같지만은 여기 나와있네. 내 일찍이 서당인 줄 알았지만 방 안에는 모두 귀한 분들일세. 학생은 모두 10명도 안 되는데 선생님 나와서 인사도 안 하더라. 이런 말이에요. 이게 박수 한번 주세요. 이게 참 이게 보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교육을 잘 돼 있어요. 교육이. 어디서 어떻게 교육을 받냐에 따라서 이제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이게. 저는 어릴 때 제가 수석으로 졸업했어요. 수석으로. 유치원 야간을 다녔는데 제가 유치원 야간을 수석으로 졸업해가지고 상당히 머리가 좋습니다. 이제 손님들이 봐봐. 이제 오시잖아. 여기는 이제 들어오면 나가지 못하는 장소인데 좀 있으면 문 닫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앉으세요. 예, 그러면 이제 노래 한 곡 해도 되겠죠? 그러면 나 노래 한 곡 더 해야지. 예. 자, 이번에 할 곡목은 그걸로 한번 해. 하고 싶은 노래는 없는데 얘기하고 나는데 <laughs> 노래는 야 짱구야 너 마이크 들고 나와봐. 나 노래는 별로 하기 싫어가지고 얘기는 내가 해줄게 노래는 네가 해라. 그래 같이 하자. 왜냐면 이렇게 같이 살면서 더불어 가는 사회지니까 예, 노래는 이제 난 노래하기 싫어가지고 예, 얘기만 하고 싶어 오늘은.
세, 아, 세, 라, 라, 마이크 커버 하나 더.
마이크 커버 끼워가지고 노래는 네가 해.
예.
내가 얘기는 내가 대신해 줄게.
예.
좋지? 우리 일석이조로 살자.
셋, 근데 마이크 처음 게시하네?
나왔어요. 어?
검은 거?
아니요, 계속 쓰고 있었어.
아니, 내가 말이야.
네가 이렇게 청계시하네. 인사 한번 드려요. 제 쌍둥이 동생입니다.
차력경에.
쌍둥이에요, 쌍둥이.
아유.
그럼 네가 노래해.
엄마, 아빠가 다른가, 엄마가 다른가?
응. 어?
아니지.
삼촌이 달랐어.
삼촌, 그러면 삼촌하고 같이 잤나, 엄마가?
그럼.
개판이네, 이거 완전히.
<laughs> 그럼. 자, 그러면 이제 너 무슨 노래 할래?
먼저 공목을 지어줘요. 뭐 해라, 뭐 해라.
어? 하고 싶은 노래 없으면 들어가세요.
예.
<laughs> 들어가세요. 자, 희동이 나와요, 희동이. <laughs> 다시 희동이 나와요. 네, 희동이 나와. 네. 희동이 혹시 곡목 정해놓은 거 있니, 너? 너 혹시 노래할 줄 아는 거 있어? 마이크 켜주세요, 마이크. 너 대단하다. 마이크 끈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너 상당히 머리가 엄청 좋은 애네. 예. 자동으로 켜질 줄 알았나 봐요. 아, 이거 더 올려봐요. 아, 좀 답답할 것이다.
아, 아, 들려요.
잘 들리지? 혹시 너 세상에서 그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뭐야? 내가 궁금해서 그래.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요?
어.
음, <laughs> 저 내님 바라기.
그래. <laughs> 내님 바라기 낫다. 야, 내님 말 짱구 너 일로 와. 오늘 뭐 한 거, 아침에 새벽, 얘네들 새벽에 텐트에 들어가서 한참을 떠들고 웃고 있더라. 하지 마! 이러면서 있잖아. 어. 몰라, 뭐 하는 거 있잖아. 너 이거 준비한 거 아니야, 혹시?
그거는 다른 거.
아, 다른 거 있어? 그러면 내님 바라기. 우리 단장님 노래 한 곡 합시다. 네, 내님 바라기.
네.
응, 알았어요. 우리 여기 보면 이제 막내인데, 막내가 상당히 귀여워요. 26인데 아주 아주 노래도 잘하고 깜찍하고 너무 귀여워 죽겠어요, 요즘에. 그리고 청소도 깔끔하게 잘해요. 진짜 착해요, 애가. 내가 그래서 보살펴 주려고 이제 내가 데리고 있기로 했습니다. 우리 막내 희동이에요. 둘리에 나오는 우리 알죠? 둘리에. 저희 집은 둘리에 다 있어요. 희동이 짱구 일어서. 네, 짱구 일어서. 쟤는 둘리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냐면은, 거기 뭐 둘리 영화에 보면은 그 오징어 꼴뚜기 왕자 있죠. 거기서 그 역할을 받았어요. 예. 저 희동이 아버지 일어나세요. 예. 희동이 아버지 저기 다 있습니다. 우리. 예. 오만 거 다 있어요. 우리는 영화 둘리를 사랑해서 우리는 둘리 가족입니다. 예. 자, 우리 내님바라기라는 곡으로 이제 시작 한번 해볼 텐데요. 우리 이제 막내 희동이 나왔으니까 예쁘게 인사 소개 한번 해드리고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부터 한 30분 정도 해야 될 거예요. 아시겠죠?
네.
제가 그래서 이렇게 기본을 이렇게 닦아놨으니까 열심히 잘해봐. 화이팅!
네.
이겼다. 자, 수고했어. <laughs> 자, 내님 바라기 준비됐으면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망의 품바입니다. 백년이 가도 천년이 가도 죽어도 사랑한다 해놓고 사랑한다고 말만 하면 그것도 사랑인가요? 떨리는 내 입술을 스치고 간 사람, 내 마음 빼앗아간 사람, 사랑하는 내 맘 보고 싶은 내 맘, 내 사랑을 지켜줘요. 내 곁에 있어주세요. 미움도 원망도 무겨운 세월, 보고 싶은 사람은 당신입니다. 사장님, 아직까지 괜찮아요? 이 노래가 단장님 거예요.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죽어도 사랑한다 해놓고 단장님처럼 불러볼게요. 달콤한 말로 속삭이며 사랑을 약속했었죠. 떨리는 내 가슴을 두어 사랑, 그렇게 사랑하고 말았죠. 사랑하는 내 맘 보고 싶은 내 맘, 내 사랑을 지켜줘요. 내 곁에 있어주세요. 미움도 원망도 무뎌진 세월, 보고 싶은 사람은 당신입니다.